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과사회 강의 제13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두 차례에 걸쳐서 입법에 대해서 법사회학적 탐구를 하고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입법에 대한 기본 논의, 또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살펴봤죠. 거기에서 입법이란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하는 질문도 던져보고 여러 가지 입법 이론을 살펴봤고요. 지난 시간에는 한국의 현대 입법사를 살펴보면서 구체적으로 이제 우리나라의 입법 문화, 입법의 동향, 또 시기 구분 등등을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좀 더 미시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뭘 살펴봐야 될까요? 맞습니다. 구체적인 입법 과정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입법 과정에서 주인공이 되는 입법자, 과연 입법자가 누구인가? 그 다음에 입법 과정은 어떻게 되는가? 그 다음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아마 살펴볼 것은 입법에 대한 어떤 규범적인 것과 관련되는데 입법의 원칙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번 시간에도 우리 교재의 공동 집필자이신 동국대학교 김도영 교수님을 모시고 함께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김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김 교수님, 오늘 강의로 이제 입법에 대한 얘기를 이제 마무리해야 될 텐데요.
예.
이제는 이제 그렇게 하려니까 구체적으로 입법자는 누군가, 입법 과정은 어떻게 되는가, 그다음에 거기에서 적용되는 입법 원칙은 어떤 것이 있을까, 이런 것들을 살펴본대요. 과연 이제 물론 이제 법사회학 연구에서 과정 연구라고 하는 건 여러 가지 여러 부분에서 다 적용돼서 활용되는 기법이죠. 이 입법 과정 연구, 입법자의 입법 과정 연구는 법사회학 연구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소개해 주시죠.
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우리나라의 지난 건국 이후 지금까지의 전반적인 입법의 역사를 한번 살펴봤었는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정부가 주도권을 주로 쥐고 있다. 뭐 최근 들어와서 의회의 국회의원들의 입법 활동이 활발해졌다. 이런 그 경향성은 읽어낼 수가 있었습니다만은, 그것만 가지고는 과연 그러면 정부라고 하더라도 정부 중에 누가 주도적인 입법을 하느냐, 입법 결정은 누가 하느냐, 이런 것에 대한 답은 나오지 않습니다. 국회의원이라고 할지라도 과연 의원 중에서도 뭐 의원 중에 또 정당의 역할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살펴봐야 되고요.
그래서 이런 보다 구체적이고 미시적인 입법의 과정 그리고 입법자를 분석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겠죠.
예. 일반적으로 입법 과정에 관한 연구, 물론 이제 입법자라고 하는 입법의 주체로서의 입법자, 이것이 이제 입법 과정 연구에서 대단히 중요한 역할. 예를 들면 사법 과정에서 우리 법조인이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 법조사회학을 연구했듯이 입법 과정 연구에서 입법자의 연구는 같이 맞물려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법학을 공부한 사람들은 대개 입법 과정이라고 하면 실정법상의 어떤 입법 과정을 많이 생각하게 마련입니다. 예를 들면 헌법이나 또는 국회법이나 기타 이제 행정법적인 것을 가지고 처음에 법률안이 어디서 제출되고 국회에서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그다음에 마지막 가결되고 공포는 대통령이 어떻게 하는구나라고 하는 과정을 이렇게 놓고 했는데, 법사회학에서는 그러한 실정법상에 규정된 그런 입법 과정보다는 좀 폭을 넓혀서 입법 과정을 생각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를 들면 법률안이 제출된다라고 했을 때 그것이 의원들이 발의를 하든 정부가 제출하든 법률안이 이미 거의 다 형성돼서 제출되는 것이겠죠. 근데 여기서부터 살펴본다면 과연 그 법률안을 처음 초안을 꾸미고 그 초안을 꾸미게 됐던 토대가 됐던 정책 결정, 또 정책 결정에 또 근거가 되는 사회적인 변화, 토대, 이런 것들이 사실상 다 그 전초지로서 있는 것들인데 이런 부분들은 실정법학에선 다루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법사회학적인 입법 과정 연구는 좀 더 폭을 넓혀가지고, 즉 다시 말해서 일반 실정법에서 법률안의 제정 과정, 법률안의 입법 과정, 거기에 전초지, 그 전의 과정들, 그다음에 법률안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사회적으로 나타나는 어떤 효과, 또 그것이 다시 피드백되는 과정까지를 전체를 포함하는 것이 법사회학에서의 입법 과정에 대한 연구의 첫 번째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중심된 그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개 이제 입법 과정을 얘기할 때 법사회학에서는 단순히 이제 법률안이 제출되고 논의 심의되고 또 가결 부결 또 공포 이것만 따지는 게 아니고 법률안이 전체 입법 과정, 법률의 입법의 전체 입법 과정을 따져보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먼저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죠? 법률안을 누군가 만들려고 처음 생각을 했을까? 그 생각은 어디서 어떤 토대부터 있을까? 그래서 제일 먼저는 사실 확인, 법률안들이 만들어지는 토대가 되는 사회적인 조건과 배경, 이런 사실들을 확인하는 과정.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것을 법으로 만들어야겠다 또는 입법화해야겠다라고 하는 정책 결정. 그 다음에 법률안 초안을 작성하는 경우 과정. 그 다음에 그것이 국회에 제출돼서 국회에 논의되는 과정. 그 다음에 마지막에 법률안이 공포되고 사회적으로 작용하는 그런 과정까지, 이 다섯 가지 과정을 다 포함하는 것이 법사회학적인 입법과정 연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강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는 입법자하고 입법 과정에 대한 한번 생각을 한번 전환시켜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실정법에서 입법자 또는 입법권, 그것도 국회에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왜냐하면 국회에서 이제 마지막 법률안이 가결되고 또 입법에 대한 논의들이 이루어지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사실상에 국회에 법률안이 제출되고 또는 발의될 때까지는 그 법률안의 생애로 놓고 볼 때는 거의 대부분의 시기가 그 전초지에 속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률안을 법률안을 기초해서 국회에 제출할 때까지, 발의될 때까지 그 전의 작업들이 입법 과정에 있어서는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모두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제일 먼저 법률안의 기초가 법률안이 기초된다라고 했을 때, 이 기초된다고 했을 때는 어느 정도 법률안이 완성된 상태겠죠. 그러면 이 법률안을 처음에 어떤 일 때문에, 어떤 사정 때문에 이것을 법률안으로 만들어야 될 것이냐라고 하는 사회적 토대가 되는 사실들이 있던 것이죠. 이런 사회적 토대가 되는 많은 사실들, 즉 입법화되고자 하는 또는 법률로 되고자 하는 그 토대가 되는 사회적 사실들이 있습니다. 이거에 따라서 정책 결정을 하게 되겠죠. 그것은 정부에서 하거나 또는 국회의원들, 국회의원이라고 하지만은 한편으로 보면 여당일 수도 있고 야당일 수도 있고, 또 안 그러면 여당 야당 연합일 수도 있을 것이고, 또 국회의원 일부가 있을 수도 있겠죠.
여기에서 그 사회적 사실들에 대해서 인식하고 이것을 법률로 만들어야겠다는 정책적 결정이 있어야 될 겁니다. 물론 이를 정책 결정 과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모두 다 법률안으로 기초되는 건 아닙니다. 어떤 경우는 그저 정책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겠고 어떤 경우 일부에 한해서 그것을 법률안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걸 이제 입법 상황 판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이 법률안이 국회에 제출되기 이전의 단계에도 여러 가지의 단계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 단계는 그저 하나의 사실들이 여러 사실, 하나의 사실들이 모여진 종합된 것이 당연히 법률로 되는 것도 아니고 정책 판단이라고 이루어졌다고 해서 당연히 법률이 되는 것도 아니고 나름대로 계단을 비약하듯이 이런 단계들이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국회에서 입법의 논의도 마찬가지입니다. 국회에서 입법의 논의는 국회에 법률안이 제출되거나 발의되면은 의안과에서 배분돼서 상임위원회에 배분되고 해당 상임위원회, 또 상임위원회에서 논의되고 또 의결되고 다시 본회의에 가서 가결되거나 또는 부결되거나 이렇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과연 이 상임위원회에서 입법 논의라고 하는 것은 과연 어떤 과정과 또 그것의 토대가 되는 사회적 사실과 정책 판단과 또 입법으로 전환될 수 있는 논의들이 과연 상임위원회에서 얼마나 충분히 논의되고 법률로 전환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논의들도 대단히 중요한 법사위학의 탐구 영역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강의 모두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제일 먼저 이제 입법 과정을 크게 넓혀서 사회적 사실 확인과 정책 결정, 그다음에 국회에서 논의, 또 공포와 또 법률안으로서의 이제 탄생하는 이 과정들을 나눠서 입법 과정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입법이 되기 위해서는 입법으로 나아가기 위한 어떤 사회적 사실들이 분명히 존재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에 따라서 입법을 하고자 하는 입법 선택을 결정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본다고 한다면은 그 법률안이 기초돼서 법률안이 제출되기 이전을 살펴본다는 것은 대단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 누가 사회적 사실을 확인했는가, 사회적 사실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어떻게 존재하며 그것들이 과연 법률안하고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에 대해서 파악하리란 대단히 어렵지만은 사실상에 법률안이 기초돼서 국회에서 논의되고 마지막에 가결 또는 부결될 때까지의 과정으로 놓고 볼 때는 법률안 제출 그 내용들이 국회 안에서는 크게 변하지 않는다고 볼 때는 사실상의 법률안이 기초가 될 때까지 이전의 작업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생각.